정부 세종청사에서 국가공무원으로 일하게 된 A씨. 세종시로 이전한 사회초년생인데 아파트 가격 급등에 따라 주거지 마련이 부담입니다.
오피스텔을 구하는 데 있어서 사실 오피스텔의 전세가가 조금 높기는 한 것 같아서 매매가랑 전세가가 차이가 많이 안 나서.
이처럼 정부 세종청사에 해마다 충원되는 신규 공무원은 천여 명가량, 여기에 세종의사당 건립 확정으로 국회 사무처 직원 등 관련 종사자 오천 명 이상의 추가 이전이 예상됩니다. 특히 서울과 경기 과천을 떠나 서른다섯 개 중앙행정기관이 내려왔지만 공무원 임대아파트는 세 개 단지 천육백육십일 가구로 서울, 경기도보다 적습니다. 공무원 임대주택 건립 주체인 공무원 연금공단은 확대 필요성은 인정하면서도 타 시도와의 형평성과 공단 재정 상황을 고려해야 하고 기획재정부와 국회 통제까지 받아야 해 신중한 입장입니다.
어떤 식으로 좀 이제 주거 문제를 좀 해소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협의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음. 또 계획이 나와 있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고.
주요 국가 업무와 정책을 총괄하는 국가공무원의 주거 불안정 해소와 세종시의 지속성장을 위해 보완책이 시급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홍렬입니다.